안녕하십니까?
네.
사장님, 갈치채비 좀.
갈치.
네.
텐빈이에요, 뭐예요?
텐빈이요.
텐빈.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요.
예.
<laughs> 이건 어떻게 채비하는 거예요?
바로 묶으면 돼요, 여기다.
아, 예, 예.
뒤에 보면 뒤에 이거 돌려보셔. 이제 어떻게 하라는 방법 나오죠?
아, 예.
그리고 요걸 가져갖고 잘라갖고 1m 50, 2m거든요.
하고,
한 50cm 잘라버리고 묶어서 쓰면 되고요.
예. 아, 꽁치포.
꽁치포 있어요, 이제 꽁치. 세 개 주지 말고 두 개만 줄까요?
두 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두 개만 줄까 하다가.
<laughs> 요즘에 오징어 많이 나온다 했는데? 아, 오징어 채비를
뭐든 안 나오겠어?
가져올 걸 그랬나?
안 가져왔어?
오징어 채비는 안 가졌지. 갈치 잡으러 오라 해가지고. 멀미야. 아, 아, 아,
나와야 되네.
시원해. <laughs> 시원해.
자, 그리고 낚시하시는 번호 선시 그대로 사용해.
했어 기성이가 이쪽으로 오면 아니 우리는 아니 우선 대정
예, 예,
네.
잡았어. 가운데 오늘 너울 7, 8이거든.
예,
아니 바람이 너울이 살벌이요.
예. 아, 진짜로?
어 죽어. 그래서 나 여기 안 올라갔어. 원래 위에 가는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또 완도 왔습니다. 완도 늘빛호에 왔는데 오늘 뭐하러 왔어?
낚시.
무슨 낚시?
이것저것?
<laughs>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생선 갈치를 잡으러 왔습니다. 아, 갈치 낚시는 이제 처음이에요. 제가. 당신도 안 해봤지?
안 해봤지? 해본 게 타입은 낚시가 별로 없는데?
<laughs> 자, 오늘 갈치가 좀 나온다고 해서 왔는데 한번 갈치 재밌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럼. 그리고 오늘 형 뭐여? 뭐여?
예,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채니 아빠랑 완도 늘빛호 타고요. 뭐시기냐 요즘에 핫한 갈치를 한번 잡으러 가려고 하거든요. 몰랐습니다. 어제 그 조항 얘기를 들었을 때는 지금이라도 그냥 차 타고 집에 가고 싶은데요. <laughs> 멀찌감치 왔은 게 오늘 채니 아빠랑 재수 씨랑 이렇게 동생이랑 친구랑 5명이서 신나게 갈치 잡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하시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아, 정수 형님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디 가요 형님? 형 어디 가요? <laughs>
2번.
자기야, 어제 조항이 너무 안 좋았대.
어? 오늘은 좋아야지.
오늘 좋을 것 같지? 당신은 지깅?
그게 뭐야?
이거. 메탈 쓰는 걸 지깅이라고 하고.
됐습니다.
아이, 고마워요, 전씨.
해준 거야?
이거 당신 거야. 나는 저기, 저 뭐지? 지깅이 아니고, 텐빈 채비로 할 거야. 자, 여러분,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어요. 바다입니다. 바다에서 지금 낚시를 해볼 건데, 갈치 잡는 채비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지깅 채비, 지금 보셨던 그 메탈을 달아서 하는 지깅 채비가 있고, 요렇게 하는 텐빈 채비가 있습니다. 텐빈 채비. 저는 텐빈 채비로 해볼 거고, 채니 엄마는 지깅 채비로 한번 해볼게요. 자, 낮에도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 저도 갈치 낚시가 처음이라서.
아, 그것만 달면 되는 거야? 내 저기, 거기다도 생선 조금만 묻혀주지.
아, <laughs>
찍었잖아요.
네.
오, 벌써 입질 왔어. 오, 잡으셨어. 오, 갈치 나왔네.
잡았어! 대박!
와, 나왔어.
나 바꿀래, 자기 거랑.
그래도 일찌감치 한 마리 나오니까 뭔가 희망이 생기는데?
아, 벌써 팔이 아프지? <laughs>
내 건 살아서 돌아왔어.
형, 그냥 전동릴을 사는 게 낫지 않아요?
가자.
에?
비싸.
<laughs> 아이씨. 아, 국 가져올게, 당신 거. 어? 재현씨 밥 안 먹어요?
한 마리 잡았다.
아, 잡았어?
오!
우와! 역시.
대박이네.
역시.
세미키로?
아.
달라.
역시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
아유, 맛있게 먹어요.
와, 밥이 넘어가 지금? 밥을 잡았다는데?
<laughs> 먹어야 더 잡은 게
천천히 해야 돼.
밤은 길다, 그지?
혀끝발이 개똑, 아니야. <laughs> 미안해. 이거 메탈로 잡히긴 하는겨?
그치? 불안하지? <laughs>
메탈 쓰는 사람이 없어.
달으라니까. 달아줘. 이것도 무겁네. 내가 그걸 하게.
동갈치, 동갈치.
저거 먼저 잡아.
어? 잡힌 것 같아.
내 거 근데 왜 이렇게 늘어져?
당신 거랑 걸렸나 보다.
그러니까 걸렸다니까?
걸렸나? 아주 민폐군. 민폐야.
<laughs> 둘이 걸리고 남의 거 걸고.
계속 감아, 계속 감아.
오, 어떡해.
오. <laughs> 안 무거워, 안 무거워?
오, 오.
무거워, 안 무거워?
안 무거운데?
안 먹으면 빠졌어.
에? 40이야. 아까 40이라 얘기해서.
안 잡힌 것 같은데?
오!
잡았어요?
됐어.
안 잡힌 것 같아.
와,
있어?
자기.
있어.
어복이 장난 아니란 게.
엄청 무거워, 자기야.
있어 있어 봐.
오!
있어?
꾹꾹 째요?
네. 어! 아!
오!
때는 막 감으면 안 돼.
아! 에?
짤 때는 천천히 감고 감어 감어. 안 째면 막 올리고 짤 때는 천천히 감고 이래야지.
계속 감아야 돼. 진짜 잡힌 거야?
감았다니까.
아닌가? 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응.
어, 없어. 아, 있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오, 있어, 있어.
와!
봐.
오, 그만, 그만, 걸렸어, 끝에.
됐어, 그만 감아, 그만 감아.
올려 올려 위로 올려.
어, 위로 올려. 줄 잡고.
와!
와!
아!
와! <laughs>
아!
아, 잡았어! <laughs> 어떻게? 열어, 열어. 이거 열어. 열어. 이거 열어.
사지다 사지.
<laughs> 오! 오!
말도 안 돼.
대박, 대박! 오!
자, 40에서 50m 보세요.
오! 이거 어떻게?
멋있게, 여기 찍게.
어떻게? 찍게.
헐.
있어야겠는데?
자기야, 보조를 잘해.
채니 엄마가 잡다니.
오, 좋아, 좋아.
낚싯대 너무 많이 감았어. 여기서 낚싯대 부러져.
좋아요.
아, 그래요?
어.
오케이.
눌러, 눌러.
잡았어.
풀어.
어.
풀어야지.
어.
와, 사이즈 죽이네.
네.
어. 아, 뭐 있어?
야.
올라오면 사지라니까.
어, 멋있다.
어?
크다.
어, 어떻게 찍게?
와.
이빨
뭐?
야.
물리면은 난리 난 게,
어.
우리 내려줘.
이빨 항상 조심해야 돼요. 어?
바로 구워 먹게.
<laughs>
자, 자.
지금 내려줘, 지금.
아니 내려도 돼.
<laughs> 아, 여기서?
어.
제주도 얼마나 걸려?
2시간.
오,
2시간?
네.
와, 대박, 대박.
와.
어.
야, 이게 어떻게 채니 엄마한테 잡히지?
하네요.
오, 이뻐, 이뻐.
3.5지.
사지요.
자기야.
사지요?
왜냐면 갈치는 형님 여자 손으로 재는 거예요 원래.
아, 그래요?
어, 나 연습 큰데?
사지 사지.
자기야, <laughs> 자기야, 빨리 달아줘봐.
당신 달아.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싫어.
자기 위해서 나 오늘 밤샐 거야.
안 해. 와. 채니 엄마 먼저 다 잡다니.
아, 어떤지 알았어.
황당하구만. 나도 텐빈 채비로 바꿔야겠다, 이거.
내가 이렇게 아까 해달라 했지. <laughs> 장난 아니야. 오.
나도 텐빈 채비로 바꿔야지. 안 되겠다.
나 또 잡았어. 어!
와! 뭐야!
어!
채니 엄마 미쳤다. 맞아?
어, 근데 아까랑 다른데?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자기야, 끌고 가, 끌고 가.
진짜로?
어. 1에서 멈추고.
아, 부럽다. 나도 잡고 싶다.
어떻게 또 너무 안 감았나 봐. <laughs> 어떻게 돼?
아니네, 갈치다 갈치.
아, 갈치예요, 갈치.
들어요 들어요 하늘로.
와!
우와, 제대로 올렸어.
채니 엄마 미쳤다.
오! 오!
다 멋있다고 해줘.
멋있어.
<laughs>
와.
어떻게 바늘, 어떻게, 바늘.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나 두 마리 찍었잖아요.
70 몇 미터?
40이요. 40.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둘.
됐어요?
아니요, 갈치를 옆으로 돌려야 돼.
옆으로? 어떻게 돌려?
그렇게.
응.
옆면이 나오고.
응. 와, 이빨 봐.
채니 엄마 잘하네.
대박, 이빨 봐. 응? 자기야.
집에 가서 갈치구이하고 조림 먹자.
<laughs>
아씨. 40?
어, 다시.
초짜형 뭐여?
잡아야지.
<laughs> 액션 어떻게 했어?
안 했어. 잡힐 사람은 다 잡혀. 그쵸? 와, 이 와중에 고등어. 와. 와, 짱! 최고다, 최고.
왔다.
진짜?
아, 빠졌나?
아니, 가봐. 갈치가 일자로 쓰면 빠진 것 같다니까.
있다, 있다.
그래. 그러다가 같이 빠지는 거요.
와.
빠졌나 보다. 빠졌다, 빠졌어. 에이.
입질 맞긴 한 거야?
아, 공. 40! <clears throat>
오.
친다. 오우, 씨. 고등어인가?
그치, 다르지?
맛있어. 아싸, 고등어. 오, 맛있겠다. <laughs> 뭐야.
잡았어. 왜 이래요?
채니 엄마 나와. 나는 안 나와. 똑같이 하는데.
잡았어, 잡았어.
뭐가 잘못된 것일까?
다르다니까, 이렇다니까. 흔들리는 거 안 보여?
안 보이지?
와.
고등어다, 고등어.
진짜 고등어인가 봐, 이거. 막 흔들려.
막 흔들리면 고등어야.
그니까.
오두방정.
응. 고등어네.
고등어네.
그니까 막 흔드네, 진짜.
와,
와.
시장표요.
와.
40!
잡았어?
아, 고등어인가 봐. 아, 빠졌어.
어, 진짜?
아, 빠졌어.
진짜 빠졌어?
요 앞에서.
와.
오, 왔다, 왔다.
와.
아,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자, 이제 시작이다. 내 꿈을 향한 여행. 초짜형 블루길이나 잡으러 가.
리얼랑갑이요.
<laughs>
나는 블루길이요.
저긴 들어야 되는데. 어이구, 씨.
교통사고, 교통사고.
어휴, 어떻게, 어떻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해봐, 줄.
등수가 들으면 유튜버가 돼간다.
<laughs>
<laughs> 와, 재밌다. 꼬리 걸리니까.
유튜버가 돼가네.
안 되겠어?
전향해야겠어, 오징어로.
잡혔어?
오징어냐 한치냐.
오징어라도 좋지, 뭘 그래. 한치였으면 좋겠다, 근데. 오, 잘했어. 오! 커. 오!
우후.
오!
오징어 넣어줘.
그거나 많이 잡아라, 이거나.
그래, 나 다 떨어졌어, 한치?
집에 하나도 없는데.
오징어?
한치 오징어 다 없어.
오케이. 나는 한치 오징어를 잡을 테니 넌 갈치 고등어를 잡아라.
<laughs> 잡혀야지. 나 이제 운이 다 된 것 같아. 끝이야.
히트.
오!
몇 미터요?
나 오징어예요.
이게 몇 미터?
40. 그래, 잘 잡히는 거 잡아야 돼.
<laughs> 웃어, 이제 웃어.
안 잡히는 거 잡을 필요가 없어요. 갈치는 채니 엄마가 잡고,
나 운이 다 된 것 같아. 나도 안 잡히는 것 같아, 이제.
저는 오징어를 잡고.
오! 오! 오!
오. 그래, 내 적성은 오징어야.
좋지. 먹을 생각하면 더 좋지. 오! 오!
으쌰.
잘했어. 어우, 아우, 잡아줄래, 봉지 해줄라 했더니.
<laughs> 이건 고기인데? 뭐야?
와, 오징어.
아씨.
와, 엄청 커. 와, 한치야? 엄청 커.
잠깐만요. 오, 들어가 버려. 와, 얘, 우와, 구멍 냈어.
와, 하나 더 넣어.
지금 물었어, 얘가.
물 들어가. 그러니까 물 들어가는 거야. 잡고 있는 거 맞냐고.
여기는 고기.
<laughs> 너무 힘들어.
왔어, 왔어, 오징어. 몇 미터요?
오,
45.
45개래.
으쌰, 와.
오, 한치야?
오징어 같은데?
잠깐.
오징어. 아이, 제발. 이것도 크다.
봉지 바로 넣어줄게. 뭐야, 잡아. 오, 오, 바로 넣어, 바로 넣어.
하나, 둘, 셋. 으쌰. 오.
오, 왜 이래?
왜?
오, 크다.
오!
우와.
물을 무슨?
어, 갈치다.
잡았어?
어.
오, 이제 좀 나오는 것 같아.
오, 오, 와.
오, 어떡해.
아유, 죄송합니다. 야. 오, 야. 어.
조심해. 위에 집게 있잖아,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아, 진짜.
아. 드디어 한 마리 잡았다. 아, 자기야, 성공했다. 뽀뽀.
대단하다.
뽀뽀 한번 해.
오, 또 잡으셨어, 또 잡혔어.
뭐야, 와. 아, 열심히 해야겠다. 오늘 밤새자. 밤새자, 밤새.
오! 오!
몇 미터?
25!
25!
나도 25 하고 있는데 나 안 잡히네.
25!
근데 갈치가 아닌 것 같아.
나 걸린 건가?
어, 당신 내 거랑 걸렸어.
잡았어, 잡긴 잡았어.
어, 갈치네.
갈치, 갈치.
와, 씨, 뭐야, 이거.
내 거 걸렸지?
갈치 맛. 갈치가 이렇게 째나? 아, 고등어구나.
고등어, 고등어.
으씨.
고등어야? 오!
가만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피났어. 아, 맛있겠어. 아유, 잘 시간인데, 이거.
재밌어, 이제? <laughs> 잠 깼지?
낚시하면 안 되는데. 어. 잘 거야? 어? <laughs> 30! 갈치인가? 갈치네. 오케이. 후.
축하해.
이동. 아! 오.
우리 잠수 어딨어? 여기 집게 있던데.
이거 봐. 어. 아니, 괜찮아. 이 정도야, 뭐. 이 새끼 나를 찔러?
진아.
피나.
오.
사지 되겠다. 아, 사지. 들어가 버려. 갔다. 몰라. 엄청 큰 건가 봐.
와, 힘쓰는 거 봐.
힘쓰는 거요?
와, 뭐야.
오,
야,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대박이네.
상어인가? 야, 이거 잡아내면 이거 술안주, 10년 술안주인데, 이거? 야, 이거 낚시가, 우리 낚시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씨. <laughs>
뭐요, 진짜. 낚시가 너무 좋은 것이 아니란게.
아, 안 돼. 걸리면 안 되는데.
힘줄이다.
이야.
아, 터졌어.
아. 힘줄이 걸려가지고. 아, 수고했어요.
와.
<laughs>
와, 손말 보면 진짜 제대로 와버렸네.
야, 뭐였지?
흉게.
응?
물 좀 떠줘.
불 어떻게 끄는지 몰라.
저기 문 옆에 있어.
어디?
아. 오, 죽겠다.
점프 하나면 다 안 죽여.
어? 다 왔어. 아유, 죽겠다, 죽겠어. 주차 형 잘 잤어? 영수 형 얼마나 잡았어요?
나
아, 뭐, 많이 잡았다고 소문. 와!
내가 아니요, 둘이 잡은
아, 형 거 아니에요? 형 거잖아, 이거. 내려놓고 가져. 아이스박스 가져와야 돼.
다 얼음이야. 그냥 빼, 얼음을. <laughs> 이씨, 잡은 것도 없는데 무겁게 들고 와, 혼자 가서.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혼자 못 들어. 너무 많이 잡았어, 얼음을. <laughs> 형 많이 잡았어?
이게 완도 여기 싹 쓸어버렸지.
어딨어? 아. 와.
얼음으로 쓸어버렸지.
누가 보면 꽉 채운 줄 알겠어. 아, 나 얼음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
그러게 말입니다.
들질 못하겠어. <laughs>
많이 잡았네. 오, 갈치 커.
갈치, 고등어, 고등어 4마리, 갈치 4마리, 오징어 8마리?
와. 이거 무거워서 좋겠다.
아, 아유씨! 시계에 걸렸어, 줄이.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감생이다, 이거. 아, 나갔나? 아, 들었다. 에이.
뭐야?
작은 거 들었네.
없어?
작은 거 들었다, 작아. 에이. <laughs> 아이고, 너무 작다. 형이 살려줘요. <laughs> 아. 우와!
아유! 아유!
잠이 들겠나봐.
뭐야?
망상어, 씨.
아니, 그 많은 것 중에. 와. 멀리 쳐야 돼, 멀리.
아, 응.
그게 이제 다른 것도 섞여 있나 봐. 숭어랑.
나 다리가 후들후들거리냐, 왜?
숭어랑 다른 것도 섞여 있나 봐.
아, 응. 없나? 에이, 뭐야, 이거. 씨.
다양하게 잡네.
에이.
놔줘.
근데 이거 자연산 아니야? 자연산이네.
검은색 점이 저렇게 있는데?
양식, 양식.
양식이요? 아니, 뭐 묻은 거야, 이거.
양식 새끼. 아니야, 아니야.
닦으면 돼.
묻은 게 아니야. 원래 들어간 거야.
<laughs>
어. 감생이다.
작은데 있는 거 아니야?
에이씨.
커졌어, 아까보다? 좀만 더 크지?
아가, 이거 잡을 줄 알아?
안 돼.
아니요.
어?
모르지.
네, 몰라요.
몰라요? 모르면 안 되는데. 찔려. 여기 가시가 있어서 찔리거든. 여기 이렇게 잡아봐. 꽉 잡아야 돼. 그렇지. 꽉 잡아. 그렇지. 엄마 아빠 보여드려. 엄마 아빠 오늘 못 잡으실 것 같으니까 구경이라도 하셔야지.
<laughs> 못 살아.
자, 여러분, 연천으로 돌아왔어요. 그래도 먹을 만큼 잡았어요. 이거 생선가게 취직해도 되겠는데? 금방 하는데요, 손질? 아니, 고등어. 갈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갈치도 똑같이 하면 되겠지, 뭐. 이렇게. 오, 갈치도 커요. 와.
오, 비늘은 안 벗겨도 되는 거예요? 이게 싱싱해서 그런가? 껍데기가 엄청 잘 벗겨지네. 안 돼! 야, 안 돼요. 이거는 잠깐 냉동실에. 후후! 후후!
많이 잡았어?
지금 잡은 거 다 한 거예요. 오늘 만찬을 즐기고 끝이야.
아.
근데 왜
근데 오빠가 되게 재밌더라고, 이거 잡는 거.
갈치?
응.
바늘 많이 달지?
응?
오징어.
바늘 많이 달지?
아니,
아니, 하나.
하나만 달아?
다른 분들은 많이 달았는데, 티 아빠 나도 많이 달아달라니까는 싫대.
애들이 좋아하겠네, 일찍 와서.
와, 시원하다.
오.
힘들게 잡은 겨, 이거. 진짜 우리 몇 시까지 했어? 일단 오징어는 합격.
다 맛있지 뭐, 지금 잡았는데.
고등어는 어때?
겁나 맛있어.
진짜로? 다르네, 그냥 사 먹은 거랑. 그지? 기름기가
기름을 내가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왜요?
솔직하게 얘기해, 그래.
<laughs> 왜?
쫀득쫀득한데? 막 그 풀어지는 그런 살이 아니고 쫀득쫀득한데?
살이 죽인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니야? 깔치.
재밌더만, 채연 씨.
채비가 다 틀릴 거 아니야?
응?
이건 이거랑 같이 잡히던데요?
같이?
사 먹은 거 약간 단단하지 않아? 그죠? 부드러운데 엄청?
이거 안 나누지, 사람들이.
아유, 이거 방어 <clears throat> 나눠주는 건 방어밖에 없어. 오징어 한치는 잘 안 나눠주고, 그래도 많이 잡으면은 좀 나눠주는데 갈치는 나눠주는 게 어딨어.
그러려면.
<laughs> 아, 기가 막히다 오늘.
댕댕이, 댕댕이.